안녕하십니까. 시민의소리 박병모 기자입니다. 광주시 교육감 선거에 출마한 이정재 후보를 모시고 광주 교육의 정책과 방향에 대해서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후보님, 오래간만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laughs>
이 후보님을 한마디로 말하면은 광주 교육의 산 증인이다, 이렇게 말들이 오고 갑니다. 초등 교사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중, 등, 고등, 그리고 교수까지, 특히 마지막에는 광주교대 총장님을 연임하셨어요.
예, 예.
그래서 광주 교육에 관한 한 어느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실 텐데, 앞으로 당선되신다면은 광주 교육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킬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틀림없습니다. 저 자신 있게 해낼 수 있습니다. 이정재는 준비되어 있고 검증되어 있습니다. 우리 앵커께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저는 초, 중, 고 전문대 교수, 대학 교수, 교대 총장, 현재는 대한민국 총장협의회 부회장, 국정자문회 교육분과 부위원장, 한국유치원 총연합회 고문, 약 40여 년 동안 교육에만 아기를 걸어왔습니다. 그동안 많이 공부하고 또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반드시 광주 실력을 업들에서 앞당겨서 세계의 인재를 키우는데 제가 반드시 양성하는데 기여를 하겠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것보다도 경력이 더 화려하신 것 같아요.
예. 예, 예.
자, 그래서 교육과 또 그 시민사회단체 총연합회장을 하셨고 또 한때 정치활동을 하셨는데, 이 세 가지 중에서 어느 것이 이 후보님의 적성과 성격에 맞는 것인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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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저는 정치도 한 1년 이상 해보았습니다. 지금은 이제 탈당하고 이제 교육자로 돌아왔는데, 교육이 가장 저 적성에 맞습니다. 한때는 교육감 선거에 나와서 직선제 때 이정재가 1위로 달렸습니다. 다 된다겠습니다. 그때 정부에서 장관 들어오라, 또 여야에서 국회의원 하자, 또 구청장 하자, 함평 군수 하자 이렇게 했지만은 다 거절했습니다. 나는 오직 교육만 전념하겠다는 그런 시절도 있었습니다. 저에게는 선천적으로 타고난 교육의 길이 저의 적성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떤 이는 이 후보님을 집념의 사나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예. <laughs> 예, 예.
지난번 선거에 나왔다가 도중에 들어가셨죠.
예. 예, 예.
그때 이정선 후보와 같은 이씨 문중이라고 해서 지난번에는 이정선 후보가 나가고 이번에는 그 삼촌인 그 이정재 후보께서 나가는 걸로 약속이 된 것 같은데, 그 약속이 깨진 특별한 이유라도 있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약속이 깨졌다기보다는 제가 이정선 교수를 교수로 초빙했었습니다. 그리고 첫 보직을 주고 또 방금 앵커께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집안입니다. 학렬로 보면은 전주 이씨 조카빨이 됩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에 서로 경쟁을 하다 보니까 좀 이것은 잘못된 것인데 저를 선관위에다 고발을 했었습니다. 명예교수를 쓰고 다닌다고 그런 것들이 있고, 그래서 그때 정치내에서도 여러 가지 단일화를 해라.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제가 양보를 했죠. 그런 적이 있는데 그때 당시에 제가 알기로는 이정선 후보는 다시는 안 나온다 이렇게 하고 했다 한데 이제 또 다 같이 나와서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신의와 도덕과 그런 모든 것을 약속을 지킬 줄 알아야 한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이고, 좋은 지적이십니다.
예.
자, 이번 선거에 5분의 교육감 후보가 나오셨습니다.
예. 예, 예.
자, 그러면은 이 민주당 정치 얘기로 하면 민주당 공천만 받으면은 사실상 뭐 선거운동을 안 해도 되지 않습니까?
<laughs>
이게 민주당 텃밭이니까.
예, 예. 예, 예.
그렇지만 교육감 선거는 굉장히 지루하고 그 범위도 넓습니다.
예. 예, 예.
후보 간의 단일화, 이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이제 한때는 저도 해보려고 했습니다. 모든 것을 했는데 가장 적임자는 이정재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그렇습니까?
제가 두 번의 고배를 마시고 또 두 번을 양보했습니다.
이제 삼수하죠. 이제 저로서는 물러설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광주 교육을 이렇게 살려야 되겠다. 실력 광주, 인성 교육 이렇게 해서 살려야 또 시민들을 만나보면은 저에게 이번에 꼭 한번 해서 옛날처럼 1등 광주를 만들어라고 저에게 격려를 합니다. 그리고 KBS 합동 토론 때 그 토론을 보고 시민들께서 많은 격려를 해주시고 이번에는 꼭 이정재가 되어야 한다 응원해 주시고 지지해 주신 분들이 많습니다. 저는 낮은 자세로 겸손한 자세로 꼭 안주해서 우리 광주 교육을 바로 세우고 또 우리 인재들을 육성해서 세계를 선도하는 그런 인재를 양성하고 싶습니다.
자, 그런 연장선상에서 각 후보들이 실력 광주를 외치고 있어요.
예. 예, 예.
현 장휘국 교육감께서 12년을 했습니다.
예, 예.
그동안에 학생들의 실력이 하향 평준화된 것 아닙니까?
<laughs> 예, 맞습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실력 광주를 외치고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예. 예, 예. 예, 저는 교육 삼행제를 인성, 창의, 혁신이라고 부르짖고 있습니다. 우리 광주 교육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교육이 인성이 무너졌다 그런 생각을 가져요. 기초 기본 교육이. 그리고 말씀드린 바와 같이 광주는 하향 평준화가 되어 있습니다. 옛날에는 그렇지 않습니까? 이래서 이것을 바로 잡을 사람은 바로 이정재밖에 없다. 저는 아주 자신 있게 이야기합니다. 저는 인성이 바로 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인성, 인간화 교육, 또 그런 사람 됨됨 그런 교육이 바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광주 인성교육 바로 세우고 또 광주 실력 향상하는데 제가 앞장서고 또 혁신, 변화와 혁신은 늘 따라다닙니다. 그래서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잘한 것은 그대로 이어가고 잘못된 것은 과감하게 고쳐서 변화를, 혁신을 해야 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적임자가 바로 이정재뿐입니다.
네.
준비되고 검증되어 있습니다.
이 후보님께서는 지금도 젊으신 것 같아요.
아주 젊죠.
<laughs>
저한테 나이를 묻습니다. 나이가 많지 않냐라고 다 좋은데 나이가 많다. 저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물어요. 저한테 나이가 몇입니까? 나한테 그러면은 뭔 이야기를 하는 거니? 청춘입니다. 제가 그렇게 대답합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한 거예요. 어떤 열정, 어떤 힘을 가지고 일을 하냐, 그것이 가장 중요하지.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그것은 경륜 아닙니까? 교육감은 경륜과 또 경험이 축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건 생각하지 말고 젊었다, 나이다, 그건 생각이 바뀌어야 한다. 그런 생각을 갖고요.
경험과 열정, 그리고 교육계를 잘 알고 있는 만큼 그만큼 정책도 촘촘하게 만들었다고 들었는데, 이 후보님의 대표 공약과 선거 키워드는 무엇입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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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저는 사교육비를 제로하자라고 했습니다. 키워드는 공교육을 강화하고 또 사교육도 같이 병행해야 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이유는 제가 수월성 교육하고 다양성 교육, 다양성 교육이라고 하면은 여러 줄 세우기 1등짜리입니다. 쉽게 말할게요. 또 제가 20년 전부터 대한민국 교육은 그렇게 가야 한다고 주장하는 사람입니다. 반드시 그렇게 가야 합니다. 그것이 변화고 혁신입니다. 즉 다시 말하자면은 공부 잘하는 애들은 잘하는 애들, 수학 1등, 영어 1등, 국어 1등, 또 여러 줄 세우기, 기타 잘 치는 애, 또 음악 잘하는 애, 아코딩 잘하는 애, 이렇게 해서 영화 학교, 또 애니메이션 학교, 이렇게 다양성 교육. 그래서 이제 학원 교육도 학교로 끌어들여야 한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학원을 죽이지 않냐, 표 떨어진다, 여러 사람이 저한테 그래요. 저는 그거 아니에요. 학원 교육도 같이 병행해서 학교로 끌어들여야 한다. 그래서 사교육비를 제로화시키면 다 부담해줘야 한다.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오고 싶은 학교, 또 머물고 싶은 학교, 또 만나고 싶은 선생님, 그걸 이제 맞춤형 교육이라고 합니다. 시대가 흐름에 따라서 그런 교육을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저한테 그러냐, 그러면 그런 사교육비를 어떻게 다 대줄 것이냐, 저 자신 있습니다. 이정재가 하면은 교육이 보입니다. 교육이 보이면은 바로 경제입니다. 저는 그런 것을 전문대학에 있을 때 직업보도실장을 했어요. 제가 수학 선생입니다. 그래서 전국을 다니면서 취업을 시켰어요. 그때 정주영 회장도 만나고 이병철 회장도 만나고 이렇게 다 만나서 그런 노하우가 있습니다. 거기서 한 가지 배운 거 있습니다. 저는 정주영 회장님이 저한테 가르쳐준 철학이 하나 있어요. 그의 뭐인고니 불가능이란 없다.
뭔 일을 하든지 열정과 정성을 들여서 하면은 감동을 주고, 감동을 주면은 기적이 일어난다. 따라서 사교육비를 제로하고 있고, 지금은 AI 시대입니다. 광주가 메카 도시입니다. 그래서 영재 학교를 만들겠습니다.
AI
영재학교, 초, 중, 고등학교. 그래서 글로벌 인재를 키워내야 합니다. 지금부터 준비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강산교육청에 교육청이 옛날에 있었는데 없어져 버렸어요. 복원이 아니라 저는 신설을 하겠다 그 말이에요. 20년 전에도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만은 유, 초, 중고 교육도 하지만은 성인 교육까지 하자. 시민과 함께 하자. 그런 교육을 만든다. 부모가 변해야 합니다. 그리고 키자니아를 이렇게 유치하도록 하렵니다. 그 말은 뭔 말이군이, 학생들 또 부모들이 방과 후에 갈 곳이 없어요. 체험학습센터를 가야 합니다. 그렇게 해서 직업관을 초중고에서도 심어줘야 한다. 그것이 이제 선택 자유권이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요. 인성교육 차원에서 무엇을 하고 싶은 거니 부모대학을 설치하고 싶다. 광주에 아마 이런 아이디어는 최고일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늘 알아야 되면은 제가 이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교사는 부모 이상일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더 훌륭한 교사는 어머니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어머니의 입술이 교과서고 어머니의 무릎이 교실이고 어머니의 품이 학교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부모 교육에서부터 우리가 시민 교육까지 해서 인성교육에 같이 참여해야 한다. 시민과 함께하는 그런 교육이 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외에도 여러 가지 공약들이 있습니다만은 시간 관계상 몇 가지 공약만 말씀드렸습니다.
아이고, 피부에 와 닿는 공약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교육감으로 출마하셨으니까 선거는 또 이겨야 되고 그래서 시민들과 학부모들을 향해서 이정재가 왜 꼭 교육감으로 돼야 되는가 여기에 대한 이유와 소위 당위성을 좀 간곡하게 말씀해 주십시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광주 시민 그리고 교육가족 여러분, 학생에게는 꿈과 희망을, 우리 교사에게는 가르치는 보람과 사명감을, 우리 학부모에게는 신뢰와 행복감을, 우리 시민에게는 자존심과 자긍심을 심어주는 모두가 행복한 광주 실력, 명품 교육, 르네상스 시대를 이정재가 활짝 펼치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봉사하겠습니다. 저는 두 번 하지 않습니다. 우리 광주 시민을 위해서, 우리 어린이들을 위해서 세계적인 인재를 양성해서 세계를 선도하는 우리 인재 양성에 제 모든 것을 바쳐서 헌신 봉사하겠습니다.